안녕하십니까. 오늘의 보험 뉴스. 이십팔 세 남성이 달러를 모은다며 피생명보험사 소속 설계사로부터 달러 종신보험을 가입했습니다. 월 보험료는 십칠만 육천 원이고 가입 시기는 이천이십일 년 유월입니다. 이십팔 세 남성이 가입, 가입한 총 보험료는 월 육십만 원 정도인데 이 중 변액연금보험이 월 삼십만 원, 달러 종신보험이 십칠만 육천 원, 그리고 나머지는 암보험과 실손보험으로 확인되었습니다. 보험료 규모는 소득의 삼십 퍼센트 이상 납부 중인데 실로 엄청난 규모입니다. 납입 원금만 일억 사천사백만 원입니다. 달러 종신보험을 가입한 것이 혹시 결혼을 해서 사망보험금이 필요해서 가입했냐고 제가 물어보자 이십팔 세 남성은 아직 미혼이라며 이 보험은 달러를 저축하기 위한 목적으로 가입했다고 밝혔고, 이 보험을 설계한 설계사는 이 보험은 한국 돈으로 보험료를 납부하고 나중에 탈 때는 달러로 받는 아주 좋은 저축이라고 설명했다고 합니다. 저는 달러 종신보험은 제, 내가 죽으면, 즉 사망하면 그 보험금을 한국 돈 팔천만 원에 해당하는 달러를 원화로 환전해 주는 것에 불과한데 당신한테 사망보험금이 필요했냐고 물었더니 사망보험금은 일 원도 필요 없는데 이십일 년차 설계사인 제가, 그러니까 제가 잘 몰라서 그러는 거라며 오히려 화를 냈습니다. 저는 이 상품이 저축인지 보장인지 확인하는 방법은 피생명보험사 콜센터에 전화하면 십오 초면 확인된다고 이야기했습니다. 아무튼 달러 종신보험이건 유로화 종신보험이건 위안화 종신보험이건 엔화 종신보험이건 내가 사망해서 받는 보험은 다 같습니다. 사망보험금이 필요 없다면 종신보험도 필요 없는 것이고, 종신보험이 저축이 아닌 것은 손흥민 선수가 야구선수가 아닌 것만큼 분명한 사실입니다. 이상 오늘의 보험뉴스였습니다. 오늘의 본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보험이 하나도 없는 분이 필요한 보험, 필요한 모든 보험을 가입하는데 보험료는 어느 정도 될까 하는 내용으로 방송하겠습니다. 첫 번째 시간으로 사십 세 남성을 기준하겠습니다. 사십 세 남성의 직업은 사무직이고요. 운전은 자가용 운전자 기준입니다. 사십 세 남성이 보험을 가입한다면 월 보험료는 어느 정도 될까요? 저는 늘 한 사람의 보험료는 오에서 육만 원대면 충분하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럼 보험이 하나도 없는 사십 세 남성의 보험을 지금 설계해 보겠습니다.
먼저 실손보험부터 설계해 보겠습니다. 사 세대 실손보험료는 월 구천구백삼십팔 원입니다. 실손보험 보장은 다 아시죠? 통원 이십만 원 한도, 입원 오천만 원 한도, 삼 대 비급여, 즉 비급여 엠알아이, 도수, 비급여 주, 비급여 주사 다 포함됩니다. 사 세대 실손보험은 의료보험 적용 시 이십 퍼센트 공제하고 비급여는 삼십 퍼센트 공제하며 일 년마다 보험료는 갱신하는 그 실손보험 맞습니다. 실손보험료는 보험사마다 약간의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구천구백삼십팔 원은 L손해보험 기준으로 다른 손해보험사와는 천 원 정도 차이가 날 수도 있습니다. 물론 쌀 수도 있고 비쌀 수도 있습니다. 일 년마다 갱신되는 것이니 처음에는 좀 싸게 받다가 나중에 갱신하면 좀 더 많이 오르는 그런 보험사가 있고, 처음에는 좀 비싸지만 나중에는 조금만 올리는 보험사도 있으니 실손보험은 어디가 싸고 비싸서 좋다 안 좋다라고 말하기는 좀 어렵습니다. 암튼 일만 원대 초반이면 가입 가능합니다. 두 번째, 사십 세부터는 건강보험도 필요합니다. 건강보험은 뭐겠습니까? 제일 중요한 거는 암보험입니다. 여기에 뇌혈관 진단, 허혈성 심장, 허혈성 심장 진단을 넣고 설계해 보겠습니다. 이십 년 나 팔십 세 만기를 기준합니다. 백 세 만기까지는 필요 없지 않겠습니까? 비갱신은 기본입니다. 이거 갱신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암, 뇌졸중, 심근경색 진단 시 다음 달부터 내는 보험료를 면제되는 납입 면제가 되는 거는 또 기본입니다. 암 진단 이천만 원, 사 대 유사암 사백만 원. 사 대 유사암은 뭐 다 아시죠? 갑상선, 피부암, 경계성 종양, 제자리암을 사 대 유사암이라고 합니다. 요즘에 사 대 유사암은 일반암 진단금에 이십 퍼센트까지 넣을 수 있는 거 모든 보험사가 다 공통입니다. 뇌혈관 진단금 천만 원, 허혈성 심장질환 진단 천만 원, 양성 뇌종양 진단 천만 원에서 월 얼마죠? 삼만 칠천백이십삼 원입니다. 삼만 칠천백이십삼 원입니다. 암 진단은 모든 암이 다 포함됩니다. 가끔 어느 암보험은 방광암, 전립선암 이런 거는 조금만 주는데 이거는 그렇지 않습니다. 손해보험사 암보험은 암이라고 차별하지 않습니다. 방, 그리고 뇌혈관 진단은 아시다시피 뇌출혈, 뇌경색, 뇌졸중 등 머리에서 일어나는 모든 질환을 다 보장해 줍니다. 그리고 허혈성 심장질환 진단금은 급성 심근경색과 협심증을 포함해서 보장합니다. 협심증 환자 생각보다 많죠. 심근경색보다는 협심증 환자가 훨씬 더 많습니다.
거기에 양성 뇌종양 진단금까지 포함합니다. 사십 세 남성 건강보험은 이 정도면 되지 않을까 합니다. 물론 내가 보험료를 조금 더 내서 암진단 이천이 아니라 삼천, 사천, 오천, 그 다음은 선택인 거죠. 아무튼 이 정도 보험만 하더라도 사실은 대한민국 평균 이상의 보험, 평균 이상의 보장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럼 실손보험과 보험료를 합치면 얼마죠? 그래도 오만 원 미만이죠. 오만 원이 안 됩니다. 여기에 운전자 보험을 가입해야겠죠. 보험료를 보겠습니다. 실손보험료 구천구백삼십팔 원, 건강보험료 삼만 칠천백이십삼 원, 운전자 보험 얼마, 얼마입니까? 육천팔백 원이죠. 네. 합, 다 합치면 얼마죠? 오만 삼천팔백육십일 원. 오만 삼천팔백육십일 원. 이 정도 보장이면 사십 세 남성에게 부족할까요? 네. 실손보험 되죠? 암진단금 있죠? 뭐 뇌혈관, 허혈성 시-, 뭐 진단금 다 있죠? 이 정도면 부족할까요, 여러분? 사십 세 남성분들 지금 혹시 보험 얼마에 가입하고 계십니까? 보장은 이것보다 크게 좋습니까? 보험료는 오, 육만 원, 오, 육, 오, 육만 원일 때 보험이지 이십팔 세 남성처럼 월 육십만 원대 보험료 이건 아니지 않습니까? 남은 보험료는 저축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보험사에 저축하면 아, 안 되는 거 잘 아시죠? 은행에 저축하시면 됩니다. 네, 오늘은 이만 마치겠습니다.
운전자를 위한 꿀팁 칠천 원 운전자 보험 카페.
알고 계세요? 교통사고가 나면 형사합의금, 벌금, 변호사 비용 이거 자동차 보험에서는 보장 못해요. 운전자 상해까지도 책임져드리는 칠천 원 운전자 보험 카페.